예수님을 죽여서 지옥에 있는 놈들까지도 하나님이 주인 맞네요 라는 시인, 고백을 끌어내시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란 말이에요. 하나님을 알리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누구인가를. 그러기 위해선 지옥 자식도 필요하다니까요. 아니, 우리는 가만히 있었는데 왜 만들어서 지옥에 넣으세요? 아니요. 그 없음의 자리가 지옥이에요. 제발 불교의 무간지옥 이런 개념으로 지옥을 오해하지 마시란 말이에요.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곳이 맞아요. 그러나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없이 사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안다면 그까짓 지옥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여러분이 그 지옥을 이 세상에서 경험해 본다면 하나님 차라리 내 눈알을 빼세요. 내 껍데기를 벗기세요. 아니 나를 태우세요. 이 말이 나와야 돼요. 하나님 없는 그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몰라요. 근데 왜? 지들이 주인공이니까. 그러니까 답답한 거예요, 이게. 그냥 동화수준으로 아픈데 안 가기 위해서 예수 믿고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곳, 내가 원하는 게 모두 다 구비되어 있는 그곳에 가기 위해 예수를 믿어요. 뭐 이런 기독교가 다 있어요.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의해 성취되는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 이 역사와 우주라는 모델하우스가 한시적으로 존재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라는 걸 알리고 이 만물의 역할이 종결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알아야 할 자들이, 하늘의 계시를 알아야 할 자들이 모두 알아먹었을 때 이 역사와 인생과 우주라는 모델하우스가 철거되고 오롯이 예수가 주인이 되고 예수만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가 서게 되는 거예요.